그래서 y로 함수인데 x가 일, 이, 삼, 사, 오, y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이렇게 되나? 그쵸? 근데 이제 가조건이 뭐야? 아, 키 큰 놈이 키 큰 놈 고른다는 거야. 그러니까 증가하는 형태거든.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너가 순서를 안 따지고 뽑으면 돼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뽑으면 저절로 짝꿍이 정해진다고. 그러니까 이 여덟 개 중에 다섯 개를 뽑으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원래 가조건만 있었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덟 개에서 순서 안 따지고 다섯 개 뽑으세요. 이, 이게 경우였어요. 왜? 순서 안 따지고 다섯 개 뽑으면 저절로 제일 작은 놈이 제일 작은 놈 순서대로 이렇게 되는 거야. 제일 큰 놈이 제일 큰 놈 골라야 돼. 근데 이제 조건이 하나가 있지. 무슨 조건이 있어 지금? 이렇게 풀면 안 되잖아. 이렇게 풀면 안 되잖아. 뭐야? 에프 원하고 에프 쓰리 더한 게 육이라는데? 그럼 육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얘가 일이고 얘가 오던가, 얘가 이고 얘가 사던가. 둘 다 삼이 될 수 있어요, 없어요? 는이 없어서 같은 사람을 고를 수는 없거든요. 오케이? 이렇게 되죠. 그럼 너가 에프 일이 일 고르고 에프 삼이 오 골랐다고 예, 가정을 해보자고 이렇게. 응? 그럼 이게 좀 어려운데 잘 봐. 이렇게 돼버리면 얘가 고를 수 있는 건 뭐겠어? 이, 삼, 사 중에 하나야. 그래, 맞아. 세 가지. 얘는 세 가지. 얘는요? 얘는 둘은요? 요 셋 중에서 골라야 되죠. 그러니까 몇일까? 삼 씨 이 해주는. 그러니까 몇 가지냐면 아홉 개 나와. 일, 오일 때. 그럼 이번엔 에프 일이 이고 에프 삼이 사래. 이렇게 돼 있어. 그럼 얘는 무조건 누구 골라야 돼? 삼 가야 돼. 한 가지. 얘는요? 얘네 넷 중에서 고르면 되죠? 몇이면? 사 씨 이. 얘네 둘만 고르면 되잖아. 사, 삼, 십인데 나누기 이 하니까 여섯 가지. 그럼 얘면요? 에프 일이 사야. 에프 삼은 일이고. 이렇게 됐다고.
이 아니야?
어? 아, 이네. 근데 이럴 수 있어, 없어, 지금? 아까 요 가조건 때문에 안 되지. 얘도 돼요, 안 돼요? 안 되죠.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더 할 것 같은데, 답이? 열다섯 개인가?